예, 오늘은 영광아 깰지어다 라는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시편 57편 8절 말씀입니다. 영광아 깰지어다 말씀하셨죠. 내가 새벽을 깨우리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뒤를 돌아보면 저희가 예수 믿을 때 얼마나 주님을 사랑해서 교회로 달려갔습니까? 그런데 요즘에는 이 핑계 저 핑계로 교회를 떠나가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가만히 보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십계명을 가만히 적어봤습니다. 앉아서 아, 하나님께서 왜 십계명을 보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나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하나님께서 너희들의 세마포 옷을 입고 내가 있는 곳에 올 때까지 너희들이 살아야 되는데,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얼마나 세속화되어 살아가느냐 하나님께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세마포 옷을 입기보다도 세상의 옷을 덕지덕지 입지 않았나. 정말 대제사장 여호수아도 누더기 옷을 입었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너희가 회개하지 않고서는 너희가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말씀하신 것은 내가 너희들을 종되었던 그 애굽에서 내가 너희를 인도하신 하나님 여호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광야에 있는 저희들을 이끌어내셔서 하나님의 백성을 삼으셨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율법을 주시고 그 중심의 내용이 바로 이 십계명인데, 하나님께서는 결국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정말 하나님의 최종 목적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다시 봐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보면 그렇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많이 벗어났는지를 회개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첫 번째 뭡니까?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다른 신들을 내게 있게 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정말 제가 요즘에 사람들이 그 바이러스 때문에 사람들이 그 신앙이 드러나는 것 같긴 한데 그렇습니다. 믿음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을 믿고 우리가 믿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능력 아래에 있다는 것, 지존자 아래, 그늘 아래에 있다는 것을 믿고 우리가 선포하며 나갈 때 그런 것이 두렵지 않아야 되는데, 우리는 너무나 내 자녀를 사랑한다고 내 가족을 사랑한다고 그냥 벌벌 기죠. 바이러스 때문에 정말 요새는 관계가 깨지는 세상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렇습니다. 저에게 패닉이라는 그 말씀도 말씀하신 것처럼 공포 위기를 줘서 하나님과 관계를 깨고 이웃과 관계를 깨는 건 마귀입니다. 그래서 소외된 백성들을 그들이 자기들이 장악해서 자기의 종을 삼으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광야에 있던 우리가 종살이 하던 자들이 예수를 믿고 자유를 얻었는데 다시 종살이를 시키려고 지금 그 악한 마귀들은 열심히 일하고 있죠. 그런데 그것에 속아서 우리는 그래 나라 정부에 우리가 순종해야 된다. 뭐를 순종해야 되는데요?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함께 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약이 있으면 약을 뿌리고 정말 저희가 동네 방네 도로 다니면서 그것을 교회에서 해야 되는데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지 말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약을 뿌리면서 봉사하면서 그것을 막아내야 되는데 우리는 예배를 드리지 않고 교회의 문을 닫아버렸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가 되어야 되는데 너희들은 왜 세상의 것을 두려워하냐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소돔과 고모라가 왜 망했다 그랬어요? 정말 음란하고 간음하고 행음하는 자들 때문에 망했다 그랬습니다. 지금 서울시에서는 퀴어 축제는 이 바이러스가 정말 지금 확진자가 생긴다 그러면서 교회에 문을 닫는 자들이 지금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퀴어 축제를 한대요. 다음 달에. 그러니까 그런 것을 악한 것을 선이라고 보는 그들의 눈은 뭡니까? 그들은 변질된 사람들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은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그랬어요. 그런데 지금 세상의 악을 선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들을 불쌍히 여긴다고요? 그들은 정말 지금 정말 어둠 속에서 그들은 눈물을 흘리고 있는 거예요. 내가 이게 변태적인 행위를 하면서 내가 정말 잘못된 이런 삶을 살면서도 그들은 눈물 지며 이불 속에서 우는지 몰라요. 그런데 우리는 그들을 긍휼히 여기는 건 맞아요. 그러나 그런 것을 조장해서 그것을 법적으로 통과되는 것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음행하는 자들인 것이죠. 그러나 행음하는 자들이 정말 그 지도자들이 되니까 나라가 혼란스러운 것입니다. 더군다나 믿는 백성들이 나 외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그랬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너를 위해서, 너 자신을 위해서 우상을 새기지 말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기 자신을 위해서 얼마나 천박하게 삽니까? 하나님께서는 거룩한 성을 줘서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게 하시고 정말 그것은 정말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파괴하고 우리는 이제 얼마 지나면 짐승과도 아마 결혼한다고 그런 얘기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왜 그런 것을 허용하냐는 것이죠. 그러니까 조금 틈을 주면 악한 마귀는 수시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그것을 둥지를 틀고 앉는 것입니다. 이 나라가 왜 이렇게 됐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입에서 불평과 원망, 이스라엘이 망하게 했던 그 불평과 원망을 통해서 그들은 광야에서 다 자빠지고 넘어지고 멸망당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희가 지금 안 믿는 사람들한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믿는 백성들에게 얘기하는 것이에요. 믿음을 가지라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이 내가 바이러스로 죽으면 하나님 땡가 보다 죽으면 되는 것이지, 그것을 우리가 막 그냥 난리치고 뭐 다 그냥 집에서 그냥 앉아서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세상에 지금 사회가 정지시키는 건 뭡니까? 경제를 다운시키고 지금 경제 위기를 만들어가는 것은 마귀입니다. 그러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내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믿는 백성들이 지금 우리가 무엇을 하냐? 하나님을 의지해서 제단 앞에 나와서 울고 기도하고 통곡하고 그래도 현찮은데 예배를 드리지 않는데요. 그래서 자기네 집에 가서 있는 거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골방 기도를 하고 있습니까? 골방 기도를 얼마나 많이 훈련시켜서 제자화돼서 그들이 혼자 앉아서 예배 드릴 수 있는 그들이 그런 사명자가 된다면 감사하죠. 그러면 이 나라는 살아요. 그러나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지금 자기도 지금 알지 못하는 이런 정말 패닉 상태에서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은 지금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천국으로 가고 있습니까? 지옥으로 가고 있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이 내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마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믿는 백성이 하물며 십계명을 범하는데 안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했어요? 그들의 입에서는요, 그들의 속 안에 차 있는 것은 세상이기 때문에 나오는 것이 악한 마귀의 말만 나오는 거죠. 왜요? 그들은 차고 있는 것이 세상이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어떤 사람을 만났어요. 그런데 자녀가 있다고 나보고 마스크를 하고 전도를 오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지옥에 가면 지옥불은 펄펄 끓는데 그것은 무섭지 않나요? 40도가 넘는 거 바이러스 때문에 그거 무서워서 그렇게 경계하는 사람들이 내 자식이 지옥 가서 펄펄 끓는 데서 영원토록 살아간다는 것은 무섭지가 않습니까? 그랬더니 깜짝 놀라더라고요. 지옥이 있나요? 이러더라고요. 얼마나 영적인 불감증에 걸려 있는지 정말 우리가 정말 주님이 오신 날이 정말 속히 이르길 저는 원해요. 우리가 빨리빨리 회개해서 주님 앞에 빨리 나갈 사람들은 정말 선한 사람은 계속 선한 일을 하고 악한 사람들은 계속 악한 일을 하는 것이 지말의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정말 사랑을 하기커녕 악을 쏟아내는 그런 사람들, 정말 물고 뜯고 어떻게 하면 그냥 멸망을 시키나 나라를 욕하고 그냥 그 정말 대통령이 그냥 뽑아진 것이었습니까? 그 사람도 많이 배운 사람이고 그 사람이 열심히 나라를 위해서 일해요. 그 사람 잘못된 게 있으면 우리가 함께 모여서 연합해서 기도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보여줘야 되는데 우리는 그냥 계속 물고 뜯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나라가 어떻게 혼란스럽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에게 말씀하신 게 뭐였어요? 복음통일이라고 말씀했어요. 그럼 복음통일은 흩어져야 되는 게 아니라 연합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서 연합되는 것은 네 교회 내 교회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세요. 너희들은 교회의 나라를 만들지 말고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라. 세상의 나라를 만들지 말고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지금 공산주의 사회주의는 이미 무너진 거예요. 근데 그것을 이 나라에 들어와서 그것을 얼마나 멍청한 사람들이면 그것을 이 나라에다가 그것을 나라라고 세우겠습니까? 그것은 잘못된 것이죠. 그때 우리가 생각하는 상태가 잘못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고 말씀했어요. 우리의 믿음의 기도를 듣는 거죠. 그래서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한다고 분명히 말씀하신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진정 믿는 사람들이 복음 통일을 원합니까? 연합하시기 바래요. 저 또한 하나님께서 이곳에 교회를 세웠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세우는데요. 축복하는 사람 많지 않아요. 왜요? 내 교회 내 교회 하다가 내 교회 많은 교회 지금 다 터졌잖아요. 하나님께서 말씀하는 건 뭐냐면 내 교회 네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너희가 먼저 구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한 명도 없는 교회도 교회고 많은 사람도 교회인데 하나님께서 지금은 동일하게 만들어 버리셨어요. 그러면 정말 이 교회들이 다 문이 닫아지는 한때 두때 반때 된다면 두때라. 이제는 사단이 정말 교회의 권위를 떨어뜨려서 성도의 권위를 떨어뜨린다면 다 어디로 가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훈련하고 계신 것이죠. 너희들의 골방 기도로, 너희들이 가정의 예배로 너희들이 승리해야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제가 하나님께 주신 영감으로는 이제 큰 교회가 무너지면 이제 자기 각자가 작은 교회, 가정교회로 갈 것이에요. 분명히 갈 것입니다. 그러면 그것을 훈련시켜야 되는 것이죠. 내가 주님 앞에 정말 제단을 드리며 나갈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한때 두때 정말 그렇게 극에 달하는 악한 마귀의 행위가 있고 그 다음에 반때가 됐을 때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승리하는 것을 하나님이 보여줄 텐데 그때까지 우리가 인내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저도 죄인입니다. 매일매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안 되는 죄인이죠. 제가 십계명을 바라보면서 아, 하나님 아버지 용서해달라고, 우리가 얼마나 정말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지 말도 못해요. 그런데 하나님이 정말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고 의롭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렇습니다. 그것이 행위로 나타나야 되는 것이죠. 교회가 지금 문을 닫고 각자 흩어지는 것이 아니라 교회에서 정말 그 약을 사다가 소독제를 사다가 저희가 온 동네에 뿌리고 다녀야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주눅이 들어서 그냥 그 바이러스가 뭔지 모르겠는데 그런 것에 주눅이 들어서 패닉 상태에 빠지게 하는 그런 악한 마귀의 종이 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이제 경제 정말 대공황이 온다면 너희들이 어떻게 살 것이냐, 이 기근이 오면 너희들은 어떻게 살 것이냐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 나라가 정부가 정말 나눠주는 거 감사하죠. 주는 자가 복이 있어요. 그래서 정부가 줘야 되는 게 아니라 이제 교회가 그 일을 감당해야 되는 것이죠. 우리나라가 얼마나 나누는 교회입니까? 그런데 정부가 그것을 뺏어가지고 교회를 문 닫게 하고 자기들이 한다잖아요. 그러니까 교회가 정신을 차려야 되는 거 저희가. 그러니까 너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에 있는 그 보좌의 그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안식일을 지키라고 명령했어요. 거룩히 지키라고 말씀했어요. 그런데 지금 교회부터 무너뜨리는 거죠. 그 제가 그 시청 그 직원한테 얘기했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데 당신들이 바이러스를 무서워해요? 더 무서운 더 큰 재난이 오면 당신들은 할 일이 없어요. 우리가 해야 되는 거예요, 교회에서. 그러면 저희가 교회에서 정말 기도를 하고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그런 어떤 시간을 줘야 되는데, 그것이 아니라 왜 이렇게 교회를 닫고 당신들이 난리치면 소돔과 고모라처럼 하나님께서 정말 불러 내려서 다 죽일 수도 있어요. 하나님은 능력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회개해서 믿는 백성들이 믿음을 가지고 그런 것을 대면하고 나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이 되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부모를 공경하라 했어요. 그러면 내 부모를 내가 공경하면 되는 거죠. 근데 그렇게 안 하니까 나라에서 이렇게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나라의 돈이 얼마나 그 많은 자원들이, 돈들이 다 빠져나갑니까? 그렇습니다. 지금은 정말 실직하면 실직비도 주죠? 그걸 왜 이렇게 우리가 나약해졌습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그냥 성실하게 부지런히 일하라고 말씀하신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정말 그렇습니다. 제가 정말 교회를 세우고 그냥 죽어라 기도하면서 사람이 있든지 없든지 혼자도 예배도 드려보고 정말 그렇게 하면서 제가 느낀 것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원한다면, 하나님의 사랑을 원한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너 자신부터 회개하고 주님 앞에 나와라. 세마포 옷을 입지 않고서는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부모를 공경하면 되는 거죠. 근데 왜 부모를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잖아요. 그냥 미워서 죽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그렇습니다. 얼마나 미움에 가득한 그런 사람들이 많은지 말도 못해요. 그것이 세상 나라입니까? 하나님 나라입니까? 하나님께서 제가 말씀하신 거예요. 너는 교회를 이루려고만 하지 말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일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의와 평강과 희락이 그 얻는 그런 축복을 우리가 얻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살인하지 말라 그랬어요. 근데 나가보세요. 얼마나 정말 미운 짓도 안 했는데도 막 그냥 바이러스 때문에 뭐 없는다고 마스크 안 하면 만나지도 않는다고 그러고 뭐 그 말 했다가도 그냥 엄청 소리를 듣죠. 그냥 막 소리를 벅벅 지르면서 그냥 무슨 저기 뭐야 큰 범죄한 것처럼 난리들을 치더라고요. 그러면 그 성질 내는 것 때문에 죽는 거예요. 병들어서. 그러니까 살인은 뭐냐면 그 미워하는 마음이죠. 아니 그 사람이 환자가 돼서 정말 뭐 들것에 올라가서 간 사람도 아니고 정말 그렇다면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건 확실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정말 너무나 믿는 사람들이 믿음이 없어요. 믿음이 없어서 그냥 텔레비만 보고 텔레비만 보고 그냥 그것만 바라보고 앉아있으니 텔레비에서 거짓말하면 거짓말인지 알아요. 바르면 바른지 알아요.
하나님께 나와야지 그게 어떤 것인지 분별할 수가 있는 것이죠. 말씀을 읽어야지 우리가 선과 악을 분별하죠. 아니 휴거 축제는 거기는 바이러스가 없나 보네요. 아주 그냥 음란이 그냥 광적인 음란을 행하는 자들이 있는데 그들은 그냥 거기는 너무나 광적으로 그냥 그 음란을 행하니까 그냥 바이러스가 무서워서 도망갔나 보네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그 나라의 그 다스리는 그 공무원들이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 것입니까? 정말 그 서울시장을 만나보진 않았지만 정말 그 자녀가 정말 그 손주들이 정말 이 나라에 살아갈 때 그런 휴거 축제에는 주인공이 된다면 얼마나 감사하겠나 제가 생각해 봤어요. 내 자녀가 잘 살 수 있는 나라를 만드는 것이 바로 그것이 정말 그 정부의 그 지도자라면 우리가 어떻게 되겠어요? 저희 교회에서는 매일 거룩하게 살라고 가리키고 있죠. 그런데 이 나라에서는 그런 정말 그 이상한 그런 음란한 행위들을 하는 것들을 그것을 정말 광활한 무슨 이상한 장소처럼 그렇습니다. 거기가 무슨 나이트클럽입니까? 그 시청 앞에서 그 짓을 해야 되는 것입니까? 그들이 변태적인 행위를 하는 것은 잘못된 거죠. 그게 어떻게 온전하다고 생각합니까? 그것은 바른 사상을 가진 사람들이 아니죠. 근데 어떻게 그 사람들이 살아가는 그 삶이 얼마나 불쌍해요. 하물며 짐승하고도 그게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 다음에는 이제 그게 지나가면요, 이게 법적이 허용되면요, 나중에는 이제 개새끼하고도 이제 결혼한다니까요. 얼마나 개를 사랑하지 말도 못해 지금요. 아, 옷 입혀 개는요 옷을 안 입혀도요 따뜻해요. 그 털이요. 하나님 왜 털로 만들었어요 몸을요? 더울 때는요 털은요 덥지가 않아요. 겨울에 따뜻하고요. 제가 그 여우털로 옷을 입어보니까 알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는요 얼마나 그 잘못된 생각들을 가지고 삽니까? 하나님 말씀을 모르니까 그렇잖아요. 그래서 우리 믿는 백성들이 먼저 정말 모세 오경을 먼저 읽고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알아야 돼요. 우리가 신약에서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정말 구약이나 신약이나 같은 말씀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구약은 배제하려고 그러죠. 아니에요. 그 말씀이 그 말씀인 거예요. 율법을 완성하러 오신 거예요. 예수님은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살인하지 말라 그러는데 얼마나 미워하며 삽니까? 얼마나 증오심에 살아서 그냥 원통해서 그냥 술 마셔야 되고 정말 그렇습니다. 세상 방법으로 살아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얼마나 불쌍해요. 그런 속박에 살아서 정말 갇히고 억울하고 눌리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습니다. 그 젊은 청년도 보세요. 그 인터넷으로 그렇게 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런 음란물에 들어갑니까?
근데 그런 것을 흥분해요? 나이트클럽처럼 그냥 옷을 다 벗고 그냥 길바닥에서 광장, 시청 앞에 광장에서 그 짓을 하는데 그것은 안 음란해요? 그것은요 더 무서운 일이에요. 지금 아이들이 보고 있습니다. 그 아이들이 그 배워서 내 자식이 그 짓을 하고 다닌다 그러면은 어떤 부모가 좋아할 사람이 있겠어요? 개들은 짐승들은 그러지 않는다잖아요. 사람이 그런다는 거잖아요. 그 촉각을 기쁘게 해주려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정말 너희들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소돔과 고모라처럼 내가 너희를 멸할 수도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바이러스가 무서운 게 아니에요. 더 무서운 것도 많다고 하나님 그래요. 그거보다 더 무서운 것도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저한테는. 그런데 우리가 정신을 못 차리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영광아 깨이라고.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많은 선조신앙인도 자기 신앙 지켰다니까 저도 죽어라 나 신앙 지키려고 열심히 저 기도하고 주님 앞에 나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내 신앙 지키려고 열심히 주님 앞에 나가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누구 눈치 봐야 되는 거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눈치를 봐야 되는 거죠. 왜? 하나님은 우리의 숨을 꼭 누르면 우리는 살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그랬어요. 그렇습니다. 결혼은 신성하다고 말씀했습니다. 그것은 아름다운 성입니다. 그것을 깨는 것이 바로 세상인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도 죄 짓고 삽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십계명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근신하며 회개해야 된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도둑질하지 말라 그랬어요. 그러면 도둑질 안 하면 되는 건데 우리는 그것을 가지고 우리는 계속 그냥 그것은 뭐 성경 말씀의 얘기고 지금 뭐 신약시대는 그렇지 않다고. 아니에요. 옛날 말씀이나 지금 말씀이나 동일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건 구약을 비유했어요. 항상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고 말씀했어요. 거짓하지 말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확실히 알지 못하고 저부터도 어떤 데 떠들다가 내 입을 막을 때가 옛날에 있었는데 그렇습니다. 우리가 내 입에 파수꾼을 세워달라고 얼마나 기도해야 되겠어요. 그러니까 10번째 마지막 죄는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래요. 그러니까 남의 집에 있는 소유를 정말 탐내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남의 재산을 탐나고 그것을 가지고 재산 목록이 뭐가 내가 있네, 네가 있네, 시샘하고 탐내다 보니까 정말 그렇습니다. 크레딧 카드를 써서 빚내가지고 정말 쓰는 거죠. 그러니까 이 나라가 어떻게 돼? 하나님 다 막아버린 거예요, 지금요. 외국 나가는 것도 뭐 사는 것도 지금 다 막아버렸어요. 왜? 너희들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들을 택해서 지명하여 부른 나라로서 너희들이 선교의 정말 그 나라로서 사용될 수 없다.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경고장 옐로우 카드를 내놓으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겁을 먹고 다 문을 닫아버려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겠습니까?
교회 문을 열어놓고 때에 따라 정말 하루 종일 정말 주야 주자 <laughs> 정말 주야로 사람들이 가서 무릎 꿇고 회개하면서 우리가 통곡하며 기도할 때입니다. 제가 벼랑 하나 아까 눈물이 벼랑 하나 나더라고요. 아, 그 속박돼 살아가는 사람들이 정말 불쌍한 것인데 그런 중독에 빠져서 그런 것을 보지 않으면 살 수 없는 그런 젊은이들이 있다면 그것이 얼마나 불쌍한 일입니까? 밝은 세상을 바라봐야 되는데 미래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소망을 두고 따라가는 그런 젊은 아이들이 되어야 되는데 정말 이 나라의 기둥들이 그렇게 흔들리고 있다면 정말 어른들이 무엇을 해야 되겠어요? 우리가 회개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정말 출애굽기서 20장과 정말 신명기서 5장에서 십계명을 말씀하시지만 우리가 가장 신약에서 정말 하나님께서 가장 중요한 핵심, 성경의 핵심 마태복음 22장 37절에서 그 보면은 정말 마음과 몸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말씀했어요. 그 마음과 성품을 다해 사랑하라 말씀했어요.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강령을 우리가 잊고 살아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랑을 하기도 보다도 우리는 너무나 악한 것에 빠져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침전할까 봐 하나님이 그러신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악도 선인지 알고 선이 악인지 알고 분별하지 못하는 그 잘못된 어른들 때문에 이 나라가 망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그렇습니다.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 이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퀴어 축제하는데 그 사람들을 정말 그렇습니다. 그 공무원들이 그 사람들을 사랑해서 그들을 허용합니까? 그러면 그들의 자녀들은요 다 퀴어 축제의 주인공이 된다니까요. 보십시오. 미래는 그렇게 될 것입니다. 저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내 자녀는 아니라고요? 천만의 말씀이에요. 그런 자들이요, 자기 자녀가 그렇게 되는 거예요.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요. 얼마나 하나님은 정말 정확하신지 말도 못해요. 어떻게 그것을 긍휼이라 말씀했습니까? 그들이 죽어가고 있는데 수렁에 빠져서 허우적대는데 그것을 완전히 집어넣겠습니까? 그것을 밀어놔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한번 양육되는 그런 젊은이들이 되기 원해요. 이 나라의 교육계가 왜 기독교 학교가 무너져야 되겠습니까? 거기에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의 사랑을 가리키는데 된 사람으로 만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면 우리가 왜 그것이 문이 닫아야 되겠습니까? 그것은 잘못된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데 우리는 왜 그런 잘못된 그런 패닉 상태를 만드는 잘못된 것에 우리는 속아야 되겠습니까? 정말 꿈나무들이 마음껏 살 수 있는 나라로 만드는 것이죠. 정말 그들의 손주들이 정말 그런 일을 하는 자들이 되지 않도록 다 모든 것이 취하되기 원해요. 취소되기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그러시면 저도 돌아봅니다. 정말 내가 하나님께 정말 나가는 나 자신도 죄인이에요. 그러나 우리 모두가 정말 복음 통일을 원하고 정말 연합을 원한다면 우리는 정말 입 조심하고 우리가 보는 것 조심하고 정말 행동을 조심해야 되지 않겠나. 우리 함께 정말 힘을 합하여서 세마포 옷을 입고 주님 오실 그날을 맞이하는 그런 준비된 자가 되었으면 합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 함께 정말 함께 기도하고 새해를 시작하신 하나님과 동행하며 승리하시기 바랍니다.